자, 이번 시간에는 음, 비가 올 때 가장 우리나라 사람이 많이 생각하는 해물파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해물파전을 조금 더 바삭바삭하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파전에 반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반죽을 하시는데, 양은 그냥 가정집의 수저로 어? 한 요 정도에서, 자, 요만큼 해서 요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튀김가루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부침가루, 부침가루도 이렇게 하시고, 동일하게 수저로 그냥 살살 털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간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이 마늘 후, 저 소금 있어서 마늘 후추를, 마늘 소금을 이렇게 조금 해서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물도 자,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반죽이 됐으면 해물파전이니까 해물을 듬뿍 이렇게 넣고, 자, 이렇게 저어주시고, 제가 이제 야채를 손질해서 다시 넣겠습니다. 자, 재료 손질하는데 쪽파를 전 사용하는데, 쪽파를 앞에 머리를 이렇게 좀 칼로 잘라서 어, 같이 넣어서 이제 할 때 좀 더 잘 익도록 이렇게 앞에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뭐 작은 건 안 넣어주셔도 큰 것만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, 그다음에 부추를 저는 같이 조금 더 곁들여서 먹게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자, 제가 이렇게 통째로 넣을 거는 아니고 이렇게 해서 먹기 좋게 잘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사 등분 정도만 이렇게 해서, 자, 같이 여기다가 이제 넣고 같이 버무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홍고추를 조금 이렇게 썰어서 제가 모양을 좀 이렇게 내서 색깔을 조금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이렇게 줄 겁니다. 이렇게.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반 정도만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청양고추를 좀 같이 이렇게 얇게 썰어서 같이 넣어서 좀 더 매콤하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것도 같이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같이 넣으셔서 잘 저어서 이제 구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. 자, 전을 하시기 전에 이렇게 좀 놔두셨으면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좀 같이 반죽을 좀 놔둬야지 이렇게 좀 다 스며들고 하니까, 거기서 한 일 분 정도 놔뒀다가 이제 하시면 됩니다. 이제 불을 켜고, 자, 기름을 두르겠습니다. 이제 기름을 어, 전하실 때는 기름을 좀 넉넉하게 이렇게 두르셔야 돼요. 이렇게 넉넉하게 두르셔서 프라이팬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고루고루 이렇게 기름이 갈 수 있도록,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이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프라이팬 위에다가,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뭐 보면 파전을 하실 때 파를 밑에 깔고 뭐 또 이렇게 하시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같이 넣으셔서 하시면 색깔이 또 더 이쁘게 나올 수 있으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곁들여서 홍고추도 좀 위에 올려주고, 이렇게 해서 해물도 좀 넉넉하게 올려주고, 이렇게 이렇게 넓게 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모자란 부분에는 조금 더 이렇게 채워주시면 더 보기가 좋겠죠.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시고 이렇게 살살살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밑에 부분이 좀 바삭바삭하게 익은 다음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하시다가 그냥 놔두시면 이게 밑에가 다 기름기가 다 빨아먹어서 다 타버리니까 기름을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여유있게 조금만 돌려주시면 또 타지 않고 밑에가 바삭바삭하게 익습니다. 그래서 위에 표면이 좀 익을 때까지 있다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. 자, 그리고 익을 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, 이렇게 노릿노릿하게 익습니다. 그러시면 조금만 더 있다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뒤집더라는데 이거를 뭐 한 손으로 막 이렇게 해서 뒤집고 막 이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런 뒤집개가 있어요. 뒤집개를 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꾹 찔러서 반 이상 넣으신 다음에 살짝 들었다 놨다 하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쑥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면 이렇게 이쁘게 뒤져집니다. 그러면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편하게 뒤지시면 돼요. 괜히 부담 갖고 아, 떨어질까 봐 어떨까 막 이렇게 신경 써버리면 더 안 되니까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기름을 조금만 더 이렇게 위에 표면이 안 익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살살살 또 흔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튀김이 이렇게 이제 전이 바삭바삭하게 익습니다. 이렇게. 자, 뒤집으실 때도 그냥 바로 이렇게 놓고 확 뒤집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살살살 돌려가시면서 이렇게 여유를 갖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쑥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그냥 편하게 잘 뒤집어집니다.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눌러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굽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자, 살살 돌리셔서 어, 그리고 부침개가 좀 두껍다 싶으면 불을 한 칸 정도 줄이시고 조금 더 놔두셔야 어, 위에 부분에 그 좀 밀가루나 요런 게 튀김가루가 여기가 좀 더 바싹 익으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불을 좀 약하게 한 다음에 조금만 더 굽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파전을 자, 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